네, 안녕하세요. 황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거는 파워실런트 와이드 노즐로 쓰는 방음 패드 케미컬에 대해서 네, 보여드릴 건데요. 이런 파워건과 회색 와이드 노즐 이 제품을 이용해서 방음 패드를 만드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지금 실란트를 살짝 히팅 중에 있습니다. 따뜻하게 데펴야지만 실란트 비드나 넓이가 굉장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통상적으로 실란트를 히팅을 안 하시고 그냥 쏘시니까 비드가 짧게 나오거나 넓게 안 나오고 짧게 나오거나 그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실란트가 하자 아니냐, 네, 파워건이 문제가 있지 않냐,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실란트를 따뜻하게 데펴줘야지만 얘가 묽어지면서 넓게 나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파워건의 압력 게이지는 이십사 바가 조금 안 나오죠? 한번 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 자신이 없으시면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하셔서 처음과 끝부분을 정리해 주시고 쏘시면 돼요. 자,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가겠다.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여주시고 출발하시면 돼요. 자, 혹시 더 퍼질 수가 있으니까 이 정도 더 마스킹을 해볼게요. 자, 높이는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띄워 놓으시고 이렇게 도포하시면 돼요. 자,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 히팅을 많이 할수록 더 넓게 나간다 라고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요거를 떼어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깔끔하게 패드가 나왔죠? 자, 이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고요. 한번 해보십시오. 자, 간혹 플랫 노즐, 하얀색 노즐을 사용하셨을 때 어, 비드가 좀 넓게, 더 넓게 나왔으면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세요, 가끔. 이 회색 노즐 이용하셔서 압력 조절하셔서 쓰시면 돼요. 자, 십이 바 쏴볼게요. 자, 이 정도 나오고요. 좀 더 낮춰볼게요. 십 바, 십 바에 맞춰볼게요. 자, 와이드 노즐 같은 경우는 단점이라면 비드는 뭐 잘 나올 수 있지만 얇게 도포된다는 게 단점이에요. 플랫은 두께가 두껍게 나오는데 어, 와이드 노즐 같은 경우는 좀 얇게 나옵니다. 그래서 넓게 퍼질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십이 바로 좀 라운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넓어집니다. 높낮이에 따라서 얘가 넓어지고 좁아지고, 그래서 패턴을 일정한 속도로 가주시는 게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flexible hose라 그래가지고 가끔 이 건이 커서 들어가기 힘든 부위에 요 노즐을 사용하셔서 쓰시면 돼요. 얘는 별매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자, 안 들어간 부위를 이렇게 꺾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호스 안에는 이너 노즐이라는 게 들어가는데요. 이너 노즐 같은 경우는 일회성이라서 바꿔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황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